오늘은 10편으로 기업 컨설팅 진입 사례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기업 컨설팅 분야는 경험 있는 분들과 전문 지식을 갖춘 많은 분들이 진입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진입 방법과 진입해서 어떻게 사업을 추진해야 하는지 몰라 어려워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제 주변에서도 지인들이 많이 문의하기도 해서 기업 컨설팅 시장에 진입하고자 하는 분들께 저의 경험과 준비해야 할 것을 제 나름대로 말씀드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콘텐츠를 올릴 때마다 쉽게 시청하실 수 있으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고 기업 컨설팅 관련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회신해 드리겠습니다. 저의 기업 컨설팅 경력은 2010년부터 기업 컨설팅 분야에 진입하여 현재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기업 컨설팅 시장에 진입하기 전에는 중소기업 지원기관에서 오랜 기간 근무하며 중소기업이 처한 현실과 애로사항 등을 파악하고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하며 대학교에서 전공한 경영학을 석사와 박사 과정을 거치며 전문 지식으로 심화시켰습니다. 또한 국가에서 공인하는 경영지도사 마케팅 분야 자격증을 취득하여 대외 공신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렇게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고 기업 컨설팅 시장에 진입하였습니다. 기업 컨설팅 시장 진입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중소기업 지원기관을 퇴직하고 바로 중소기업 컨설팅 기업에 취업하여 2년간 근무하였습니다. 동컨설팅사 근무 시 10년 이상 경력의 고참 컨설턴트와 협업하며 컨설팅 과정을 배우고 익히게 되었습니다. 2년 근무 후 독립을 위해 퇴사하고 현재까지 독자적으로 활동하며 대학교에서 객원 교수로 창업론 등을 강의한 바 있고 기업 컨설팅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활동 분야는 중소기업 경영자문, 중소기업 CEO와 근로자 대상 경영교육, 조합 등 비영리 기업의 운영자문, 창업지원기관 창업자 멘토, 정부사업평가위원 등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기업 컨설팅 시장에 진입하여 성공하기 위한 필요한 필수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국가공인 전문 자격증을 취득해야 합니다. 경영지도사 자격증이 있어야 정부기관에서 정부사업 참여 자격이 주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자격증은 거의 필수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석사나 박사학위가 있을 경우 전문성을 높게 평가받고 대외 공신력도 확보되어 활동하는 데 유리합니다. 당연히 컨설팅 수행 시 학력과 경력에 따라 컨설팅 단가도 차이가 납니다. 다음으로 컨설팅 시장에 진입하여 활동하게 되면 초보자는 잘 몰라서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활동 경력이 많은 컨설턴트 분을 멘토로 모시고 협업하며 현장에서의 컨설팅 방법, 보고서 작성 방법, 다양한 컨설팅 매뉴얼이나 분석 기법 등 노하우를 배우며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경영기법도 진화하기 때문에 틈틈이 새로운 방법론을 익히고 기업 환경 변화에 관심을 갖고 대응 방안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업 컨설팅 시장에서 살아남고 안정적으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협업을 할 수 있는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하며 신규 컨설팅 대상 기업을 발굴하기 위한 자신만의 영업력을 필히 확보해야 합니다. 기업 컨설턴트로 성공하기 위한 요소를 제 나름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소기업 컨설팅은 기업 실무자가 책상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실무 매뉴얼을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교과서적인 이론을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업 현장 실무자의 설명을 듣고 컨설턴트가 보유한 다양한 툴과 자료를 활용하여 매뉴얼을 만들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최소한 1년 이상의 현장 경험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컨설팅을 수행하고 매뉴얼이나 다양한 자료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자료가 어디에 있는지 빨리 찾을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컨설턴트에게 자료가 없는 경우 스스로 만드는 것보다는 기존의 자료를 보완하여 사용하면 효율적이고 좋은 결과물을 제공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필요한 자료가 어디에 있는지 아는 것도 컨설턴트의 중요한 능력이며 경쟁력입니다. 하버드 MBA 출신이 글로벌 컨설팅사에 입사하니 1년 가까이 회사 자료실에서 자료를 찾고 복사해오는 일만 시켜 짜증났다고 합니다. 이후 소규모 프로젝트를 맡아 수행할 때 왜 선배들이 자료 찾는 일을 시켰는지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맡은 프로젝트 결과물을 작성하는데 필요한 자료가 어디 있는지 쉽게 찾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중소기업의 현실을 이해하고 컨설턴트가 대부분의 결과물을 생산하여 제공해야 합니다. 중소기업 근로자나 CEO는 거의 현장에서만 근무하여 행정능력이 일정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기업으로부터 자료를 획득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컨설턴트가 현장 실무자의 설명을 듣고 결과물을 생산하여 기업에 제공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과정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컨설팅 분야에 진출하면 3개 내지 4개 정도의 성격이 다른 컨설팅을 수행해서 수익 모델을 다양화해야 합니다. 만약 한 개의 컨설팅 분야가 중단되면 다른 분야에서 수익이 창출되어야 안정적인 경영을 할 수 있습니다. 수익 모델을 다양화하기 위해서는 중소기업 지원기관마다 기관 사업과 관련된 컨설팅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우리나라 속담을 예를 들어 컨설팅 분야의 현장 경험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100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보다 못하다라는 의미인데 동의하실 것입니다. 나아가 백견이 불여일행으로 100번 보는 것은 한 번 실행해 보는 것보다 못하다고 저는 강조하고자 합니다. 이처럼 기업 컨설팅은 현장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노자님의 도덕경의 화기광 공기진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자신의 빛남 즉 똑똑함을 누그러뜨리고 일반 사람들 속에서 같이 지내며 그들을 이해시키고 동화시키면 당신의 뛰어남을 보고 리더로 받들 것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컨설턴트 분들도 자신의 전문 지식만 생각하고 현장의 현실과 애로에 동화되지 못한다면 결코 컨설팅 분야에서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세세히 설명할 것이 많지만 이만 줄이겠습니다. 추진하고 있는 컨설팅 분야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메일 보내주세요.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심껏 회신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